가지고 로그인 되신 분은 네, 카카오 스토리로 네, 여기서 이메일을 이메일로 인증돼 가지고 들어가는데 그게 지금 막혀서 안 되시는 분들이 좀 몇 분 계시거든요. 그래서 본인 이메일하고 비밀번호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. 스마트폰 하실 때. 그 다음에 또 나중에 우리 유튜브 하실 때도 마찬가지예요. 유튜브는 지메일이 필요해요. 그래서 지메일, 내 핸드폰에 있는 메일, 지메일 그 주소를 아시던가, 그걸 모르겠다. 그러면 내 쓰는 이메일, 내 비밀번호 꼭 기억하시고 오셔야 돼요. 안 그러면 진도가 안 나가요, 유튜브도. 네, 이제 글 쓰는 거를 해볼게요. 아, 내 스토리에 일단 그 여기 앞에 보시면 요게 제 카카오 스토리 로그인을 한 거거든요. 아까 화면이랑 똑같죠? 네. 프로필 바꾸는 거는 여기 앞에 보시면 여기 설정 버튼이 있어요. 사진에. 사진에 여기 설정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나와요. 그래서 프로필 편집, 뭐 사진 보기, 뭐 스토리 선택, 삭제, 뭐 카카오톡 공유. 이렇게 프로필 편집을 누르면 내 프로필 사진을 등록하시는 거고요. 그다음 카카오톡 공유는 내 카카오톡 그 친구들한테 내, 내가 카카오 스토리를 오픈했으니 놀러 오세요. 친구 같이 해요. 네, 이렇게 공유하시는 기능이에요. 프로필 편집을 누르게 되면 네, 이제 요 화면이 나오거든요. 여기에서 카카오 계정, 이메일 나오고 아이디. 아이디는 내 카카오 스토리를 검색할 수 있도록 고객들한테 불러주는 뭐 주소 같은 개념이에요. 그래서 이 주소로 검색하면 이 아이디로 오렌지 오이사일 검색하면 제 카카오 스토리가 나올 거예요. 제 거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. 이름이 또 같은 사람이 또 있을 수 있잖아요. 헷갈리지 않게 이 아이디를 불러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뭐 상태 메시지 같은 거 입력할 수 있고요. 여기 편집을 누르면 내 프로필 사진을 앨범에서 선택할 수도 있고 바로 촬영해서 올릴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지금 할 거는 프로필 사진을 일단 변경하시고요. 내 프로필 사진으로.